오늘은 백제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전사왕이라고 불리는 근구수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혹시 백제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 문화적으로 발달했던 나라 또는 고구려와 신라 사이에서 힘들게 버텨냈던 나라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사 세기 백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시대 백제는 고구려를 압도하며 한반도 최강국의 자리에 올라 있었죠. 그리고 그 전성기의 중심에는 오늘 소개할 근구수왕이 있었습니다. 근구수왕은 단순히 왕좌에만 앉아 있었던 군주가 아닌데요. 직접 말을 타고 전장을 누비며 적과 맞서 싸웠던 진짜 전사였죠. 심지어 그는 오늘 이후로 누가 다시 이곳에 이를 수 있을까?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근구수왕의 놀라운 활약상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근구수왕의 본명은 부여수입니다. 그는 백제 최전성기를 이끌었던 근초고왕의 맏아들로 태어났죠. 하지만 그는 궁궐에서 편안하게 자라난 왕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근초고왕과 함께 직접 전장에 나가 수많은 전투 경험을 쌓았죠. 삼백육십구 년 부여수가 태자였을 때 일어난 치앙성 전투는 그의 군사적 천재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당시 고구려의 고국원왕이 기병과 보병 이만 명을 이끌고 백제를 침공했죠. 이때 백제는 남쪽 마한 정벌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구려의 기습 공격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태자 부여수는 침착하게 군대를 이끌고 고구려군과 맞섰죠. 그런데 이때 사기라는 인물이 백제군 진영에 나타났습니다. 사기는 원래 백제 사람이었는데 왕의 말발굽을 다치게 하는 실수를 저질러 처벌이 두려워 고구려로 도망갔던 인물이었죠. 그런데 이번 전투를 앞두고 다시 백제로 돌아와 태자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했는데 그는 고구려 군대는 숫자만 많을 뿐 대부분이 허수아비 같은 병사들입니다. 진짜 강한 것은 오직 붉은 깃발을 든 부대뿐입니다. 그들만 먼저 무너뜨리면 나머지는 저절로 흩어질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태자 부여수는 즉시 전략을 세웠죠. 그것은 바로 고구려의 핵심 정예부대인 적기부대를 집중 공격하기로 한 것입니다. 전투가 시작되자 부여수의 작전대로 적기부대를 집중 공략했고, 그러자 사기의 정보대로 고구려의 적기부대만 공격했고, 적기부대가 흔들리자 나머지 군대들이 우왕좌왕하며 전체가 무너져 내린 것이죠. 이에 백제군은 승기를 놓치지 않고 계속해서 고구려군을 밀어붙였습니다. 결국 고구려군은 오천여 명의 막대한 피해를 입은 채 패주하기 시작했고, 추격 끝에 수곡성 근처까지 진격하게 되었죠. 수곡성은 지금의 황해도 신계군 일대로 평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고, 이는 백제군이 고구려의 심장부 근처까지 진출했다는 뜻이었습니다. 승리에 도취된 부여수는 더 북진하려고 했지만 장군 막고해가 나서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얻었다고 간언을 올리며 더 이상의 진격을 만류했고, 이에 부여수는 추격을 중단했죠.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 돌을 쌓아 표지를 만들었고 그 돌무더기 위에 올라서서 사방을 둘러보며 오늘 이후로 누가 다시 이곳에 이를 수 있을까? 라고 말했는데, 이 말은 당시 백제의 강력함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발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의 예언은 적중했는데 백제는 근구수왕 이후로 다시는 평양 근처까지 진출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시간이 흘러 삼백칠십오 년 십일월 아버지 근초고왕이 세상을 떠나자 부여수가 왕위에 올라 근구수왕이 되었습니다. 근구수라는 왕호는 할아버지인 구수왕의 이름 앞에 근자를 붙인 것인데요. 이는 근초고왕 계열의 왕위 계승권을 더욱 확고히 하려는 의도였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구수왕의 치세는 순탄하지만은 않았죠. 그 이유는 근초고왕 말년부터 고구려가 반격을 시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윽고 삼백칠십육 년 고구려 소수림왕이 백제의 북쪽 변경을 공격해왔죠. 근구수왕은 이에 맞서 삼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평양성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승리하지 못했으며 오히려 그해 십일월 고구려의 보복 공격을 받게 되었죠. 이때부터 백제와 고구려 사이에 치열한 전쟁이 본격화되었습니다. 한편 근구수왕 재위 기간 중에는 여러 자연재해가 연이어 발생했는데요. 삼백칠십구 년 사월에는 하루 종일 흙이 비처럼 내리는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고 삼백팔십 년에는 전염병이 크게 번져 많은 백성들이 큰 피해를 입기도 했죠. 거기다가 오월에는 큰 지진이 발생해 땅이 갈라졌는데 갈라진 땅 틈의 깊이가 다섯 장, 너비가 세 장이나 되었다고 하니 상당히 큰 지진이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행히 삼 일 만에 갈라진 땅은 다시 합쳐졌지만 당시 사람들은 매우 불길한 징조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심지어 삼백팔십이 년에는 봄부터 유월까지 계속된 심한 가뭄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때 너무 심한 가뭄 때문에 백성들이 굶주리게 되었고 심지어 자식을 파는 사람들까지 나타났죠. 이런 상황을 보다 못한 근구수왕은 국가창고에 곡식을 풀어 백성들 구휼에 나섰다고 합니다. 이런 일련의 자연재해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는데요. 이는 기후 변화로 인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수많은 악조건들이 겹치면서 백제 국력 쇠퇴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근구수왕은 국제 외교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중국의 동진에 사신을 보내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일본과의 교류도 활발했죠. 일본에서 학자를 구하자 근구수왕은 손자인 진손왕과 함께 왕인이라는 학자를 파견했는데 왕인은 논어 열 권과 천자문 한 권을 가지고 가 일본 태자의 스승이 되었으며 이를 통해 백제의 선진 문화가 일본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근구수왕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고구려의 소수림왕이죠. 두 왕은 거의 같은 시기에 왕위에 올라 치열하게 경쟁했던 라이벌 관계였습니다. 소수림왕은 고구려 내부 개혁에 집중했는데 불교를 받아들이고 태학을 설립하여 교육 제도를 정비했죠. 또한 율령을 반포하여 국가 체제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근구수왕은 이미 완성된 백제의 시스템을 바탕으로 대외 팽창에 주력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나라의 운명이 엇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소수림왕의 개혁이 성과를 거두면서 고구려의 국력이 점점 강해지기 시작했던 반면 백제는 연이은 자연재해와 전쟁으로 국력이 서서히 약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두 왕은 같은 해인 삼백팔십사 년에 세상을 떠났는데요. 하지만 그들이 남긴 유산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소수림왕의 개혁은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시대 고구려 대제국의 기초가 되었지만 근구수왕 이후 백제는 서서히 쇠퇴의 길을 걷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근구수왕은 분명 백제 역사상 가장 뛰어난 전사 중 하나였습니다. 태자 시절부터 보여준 뛰어난 군사적 재능과 용맹함은 정말 대단했죠. 하지만 동시에 그는 시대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 왕이기도 했습니다. 이미 근초고왕 말년부터 시작된 백제의 쇠퇴를 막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것이죠. 고구려가 소수림왕의 개혁을 통해 체질을 개선하고 있을 때 백제는 여전히 기존의 방식에 의존하고 있었고 거기다가 신라마저 강해지면서 백제는 남북으로 압박을 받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근구수왕은 백제 최전성기의 마지막을 장식한 영웅이기에 역사적으로는 대단한 인물이 맞는 것 같네요.